큰 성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지다. 왜 무너지는가? 그죠? 어떻게 무너지는가 하는 거고, 그 다음에 그 밑으로 내려가면은 5절부터 보면은 왜 무너지는가가 나오죠. 왜 무너집니까? 예, 음행 때문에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진다. 그리고 또 7절 보면은 어떻게 영화롭게 했고 어떻게 사치했는가, 이 세 가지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어느 정도로 무너집니까? 바벨론이 어느 정도로? 21절 여기 있죠? 읽어봅시다.
이에 하나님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이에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다. 자, 이리 봐요. 큰 성 바벨론이 뭐 때문에 망했어요? 첫째, 음행.
음행, 자기 영광, 사치.
둘째, 자기 영광. 셋째, 사치. 어느 정도로 망하느냐 그러면 결코 다시 보이지 않는다. 그걸 설명하기 위해서 큰 맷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면 엄청나게 큰 맷돌을 바다에 던져서 뭘 설명하려는 거예요? 큰 바다에 확 던지는데 바닥에 떨어져 보면 영원히 못 건진다 이 말이요. 그래서 결코 다시 큰 바벨론은 단 한 번도 앞으로 이제 역사에 등장할 수 없다는 이야기. 완전히 끝장난다. 심판으로 지구 정말 끝장난다 이 말 하려고 큰 맷돌 등장시키고 결코 보이지 아니한다 그랬고, 예? 또 봐요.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내 가운데 들리지 아니했고. 자, 한마디로 무슨 이야기입니까? 큰 성 바벨론은 박살나서 두 번 다시 회생할 수 없도록 망해버린다는 설명을 했잖아요. 뭐 때문에? 뭐 때문에?
음행과 자기 영광과 사치.
오늘 말씀의 교훈은 내가, 따라합시다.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큰 성 바벨론처럼
내가 예수 안 믿었으면 큰 성 바벨론처럼 완전히 망하는데,
완전히 망하는데, 여러분이나 제 마음 같으면은 내 백성아 큰 성 바벨론에서 나와라는 말 안 쓰고 큰 성 바벨론의 모든 것을 뺏어서 나에게 주면 좋겠어. 그렇죠? 아니, 가능하면 애굽에, 자 이리 봐요. 애굽에 금이나 보물은 주면서 왜 나가라 그래요? 그 보물과 세계적인 권력이 있는 바벨론의 그 권세를 다 유대인들에게 주면서 뺏어서 주면서 너가 여기서 잘 살아가면 훨씬 쉽죠? 가나안 땅 들어가면 전쟁해야죠. 집 지어야죠. 터 닦아야죠. 또 나가면 광야 40년 동안에 뺑뺑이 돌면서 배고파 40년 동안 해야죠. 집 나가면 고생이라 그러고 더 집 나가면 개고생이라 말을 쓰는데 집 나가면 진짜 진짜 고생인데 왜 애굽에서 나가라 그러고 왜 성 바벨론에서 나가라 하겠어요? 무슨 이야기입니까? 이 환경 속에 있는 동안은 너도 큰 성 바벨론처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나오지 않고는. 아멘.
아멘.
그러면 큰 성 바벨론에 나오라 말은 바벨론에서 나오라 말이 아니고, 바벨론에서 나오라 말은, 자 이리 봐요. 음행, 자기의 영광을 돌리는 것, 사치하는 것, 여기서 나오란 말이요. 자, 다시 이야기합니다. 음행하는 놈은 큰 성 바벨론처럼 깡그리 망해서 큰 맷돌처럼 바다 가운데 저 바닥에 떨어져서 영원히 망할 놈이고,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자기 자랑을 위해서 살아가는 놈도 지옥 저 불바다 속에 들어가서 완전히 망해버릴 놈이고, 사치하는 놈도 완전히 망해버릴 놈이고 이 말이에요. 이해갑니까? 그래서 여기서 음행이라는 걸 신구약 전체로 볼 때 뭐냐 그러면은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을 의지하고 희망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거기는 뭐까지 포함되어 있어요? 나. 그래서 베드로가 뭐라 그럽니까? 에? 부자가 천당 못 들어간다 하니까, 에? 하나님 하신다 하니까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우니 우리에게 무슨 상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은 베드로 보고 뭐라 그럽니까? 베드로가 뭐가 잘못했다고? 야, 모든 것을 버린 사람은 버린다는 생각도 버려야지. 모든 것을 버려서 나는 상 받겠다. 이것도 지옥의 생각이란 말이에요. 이거 뭡니까? 내 자신까지 완전히 분해시키는 거예요. 우리 신앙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내가 없는 자리. 내가 없으니까 마태복음 25장에 염소군은 우리가 언제 주님을 높이지 않았습니까 하고, 양들은, 천당 가는 양들은 우리가 언제 주님 헐벗은 것을 보고 우리가 주님을 입혔습니까? 언제 감옥에 들어가 있는 거 보고 목마른 거 보고 물을 줬습니까? 이러잖아요. 의식이 없는 거예요. 세상 원리가 다 그래. 내가 나를 느끼지 못하고 살아갈 때 그것이 성도의 완전이란 말이에요. 예?
그래서 하나님 외에 내 자신까지 포기한 것이 음행을 하지 않는 거다. 그러면 이 음행의 단어를 놓고 여러분 회개할 거리가 너무 많죠? 안 그래요? 네. 자, 3절 봅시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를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의 세력을 인하여 치부하였더라. 자, 음행, 내 욕심이 들어가면 그 음행에서, 그죠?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들어가면 필이 어디로 간다? 자기 영광으로 간다. 알겠어요? 자기 자랑거리, 자기 영광을 찾는 사람은 항상 사치하는 쪽에 길들여진다. 12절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와 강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포가 각종 상아와 기명이고 값진 나무와 진주와 철과 보석 각종 기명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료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이 모든 것이 뭐라 그러는, 무슨 말입니까? 사람의 영혼을 갉아먹는 것이다. 사치가 사람의 영혼을 다 갉아먹어 죽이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사치를 배격하는 거예요. 아주 검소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이 땅에서. 세상 사람들은 여지고지 다 바르고 화려한 옷 입고 화려한 자동차 타고 화려하게 살아가는 거, 그걸 부러워하는 사람은 성도가 아니에요. 어떻게 되는데? 아이고 저놈은 저렇게 화려한 척 잘난 척 살아가지만은 저거는 어느 날 제가 깨달지도 못해 일시에 망할 건데 뭐 되어 있잖아요. 일시에 사라졌도다. 일시에 사라졌도다. 자, 16절 시작. 가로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죠? 화로다 화로다 큰 성 바벨론이여, 네가 세마포와 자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 진주로 그렇게 치장하고 사치하고 남들 앞에 화려하게 내가 잘 남네하고 자기 영광을 살아왔는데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이여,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순간 끝장납니다. 우리가 주님 의지하고 살아가는 이게 가장 복입니다. 아멘.